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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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안 그래도 오늘 제가 수요일에 입어보기 라이브 하기로 약속을 해서 기억하시고 기다리셨던 분들이 왜 오늘 라이브 안 하냐고 디엠이 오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좀 늦게 시작해보게 됐는데, 어, 그 사이 요거 스트라이프는 스몰 사이즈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제가 사진에 요거를 먼저 올려서 그런가 요거는 지금 품절이에요. 그래서 미디움 사이즈만 지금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러고 이제 다른 컬러들은 지금 조금 여유가 있어서 그래서 다른 컬러들이랑 자켓이랑 해서 한번 다 입어볼게요. 지금 요거는 품절이에요. 그래서 요거 미디움 사이즈는 그래도 소량 남아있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사진에서는 이거는 스몰 사이즈를 입기는 했는데 미디움 사이즈도 한번 입어볼게요. 그 미디움 사이즈랑 한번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사실 사이즈 크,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서, 어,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Pre-order여서 요거 한번 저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지금 저희가 원사를 수입해가지고 한 거 짠 거여서 이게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미디움 사이즈는 지금 소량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사이즈 한번 제가 입은 거 비교해보시고 만약에 스몰 미디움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난다고 하시면 미디움 사이즈로 먼저 주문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어, 얼마 전에 저번 주였나요? 이 업데이트 됐던 요 울실크 쇼츠랑 같이 요렇게 입었거든요. 자켓은 이렇게 같이 입어주셔도 돼요. 그래서 요렇게 자켓, 어, 안 그래도 그 이번 주에 되게 학, 학부모 총회가 많아가지고 총회로, 총회 갈 때, 학교에 갈 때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많이 저한테 디엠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울실크 자켓을, 어, 입, 입으시려고, 그래서 울실크 자켓이랑 팬츠 어떤 거 입어야 되는지 추천해달라고 그렇게 하시는 디엠 분, 그 디엠 주신 분도 있었고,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딱 그런 학부모 모임도 많아지고 그런 이제 학교 모임이 많아져서 학부모 모임도 많아지고 그래서 그거 좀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럴 때 딱 요 자켓이 정말 좋거든요. 저도 오늘 어, 이것도 라이브 마치고 저도 오늘 아, 저희 그 아들 중학교 <laughs> 학부모 상담을 가야 돼요. 그래서 저도 지금 뭘 입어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데, 저도 요 자켓에다가 저는 그냥 요 안나 팬츠 입으려고 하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약간 꾸민 듯이 차려입은 것도 사실 좀 웃기고, 그래서 그냥 이런 바지 같은 거에다가 너무 막 각 잡힌 자켓보다는 딱 그냥 어, 걸칠 수 있는 가디건 느낌의 자켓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괜찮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요 자켓을 입으려고 하기는 해요. 그래서 오늘 업데이트된 니트는 조금 더 캐주얼하게, 어, 안 그래도 제가 스트라이프 이거 입은 거 보고 마린룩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맞아요. 딱 요렇게 입으면은 그냥 진짜 반바지에 요거 하나 입어주시면은 마린룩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조금 요거는 캐주얼하게 입어주시고, 요 가디건은 어, 자켓처럼 딱 입어주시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어, 니트 자켓 두께감은 어, 딱 그냥 적당해요. 그래서 어, 초여름까지 사실 괜찮은 스타일이거든요. 요렇게 다 잠궈주시면 진짜 그냥 깨끗한 가디건 자켓 입은 것 같은 느낌으로 예쁘죠. 되게 여성스러운 느낌이어서 지금 제가 이게 미디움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전체적으로 좀 딱 맞게 입으시는 게 좋은 스타일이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입은 게 이게 미디움 사이즈고 스몰 사이즈 입어도 괜찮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팔이 좀 길어서 미디움 사이즈 입는 게 좋더라고요. 이게 딱 떨어지게 입는, 입는 사이즈가 좋아서 팔을 제가 팔이 좀 많이 긴 편이에요. 그래서 제 사이즈 기준으로 팔을 하면은 항상 모든 옷이 좀 저희 옷이 팔이 다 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스몰 사이즈는 팔을 조금 줄였고 미디움 사이즈는 팔이 좀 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스몰 사이즈를 한번 입어볼게요. 어, 지금 요게 스몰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그 스몰 사이즈랑 미디움이랑 사실 이게 니트다 보니까 품에서 차이가 엄청 많이 난다기보다는 그냥, 어, 요게 스몰 사이즈예요. 그렇게 크게 막 타이트해 보이진 않죠. 그래서 니트다 보니까 이게 신축성 너무 좋고, 어, 불편한 느낌은 전혀 없는데, 이게 제가 집업해서 다 잠근다고 해도, 어, 핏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쵸? 오히려 그냥 딱 깔끔하게 괜찮죠. 음, 깔끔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괜찮은데, 어, 팔이 조금 차이가 나는데, 근데 그렇다고 팔이 저한테 엄청 짧은 느낌은 아니에요. 보시면은 그냥 지금 딱 떨어져요. 그쵸? 근데 기장감이 조금 짧아지고, 그래서 제가 스커트랑 입었을 때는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 어, 제가 바지랑 이 그 좀 와이드 팬츠랑 이거랑 같이 많이 입었거든요. 사실 어제도 이거를 입고 그저께도 이거를 입었는데 제가 어제 그제 계속 바빠가지고 사진을 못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 바지들 와이드 팬츠 같은 거에다가 많이 입었거든요. 근데 사진을 하나도 못 올렸어. 그래서 아, 사실 너무 아쉽기는 한데 요 바지랑 같이 입었었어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같이 입은 것도 사진이 되게 예쁘게 나왔는데 제가 사진을 못 올렸어. 그래서 요게 지금 저희가 니트 바지 안나 니트 팬츠의 서머 버전 되게 많이 기다리셨잖아요. 그래서 요게 어 거의 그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그 안나 니트 팬츠처럼 니트인데 되게 시원한 원단이면서 완전 찰랑찰랑한데 요거랑은 다른 원단이지만 팬츠랑 같이 입으니까 세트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요렇게 입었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입은 거 한번 빨리 후다닥 제가 갈아입고 나올게요. 음, 팬츠 너무 예쁘죠? 팬츠, 아, 이게 좀 밑에가 안 보이네? 제가 좀 각도를 조절해 볼게요. 팬츠가 보이나요? 아, 요렇게. 팬츠가 완전 찰랑찰랑거리면서 다리 완전 길어 보이면서 이거 너무 예뻐요. 근데 요렇게 자켓이랑 같이 입으면 셋업 같죠? 지금 제가 머리가 길어가지고 이 자켓 느낌이 잘 안 보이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아까 좀 여성스럽게 입-, 입고 있어가지고 이 목걸이를 하기는 했는데 목걸이 빼도 되게 깔끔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어, 팬츠 기다리신다고. <laughs> 너무 예쁘죠? 이거 그레이 원사 컬러, 이거 수입 원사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자켓도 그렇고 품절되면은 또 수입을 하, 해야 돼서 한번 pre-order가 가능한지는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스트라이프는 품절이어서, 어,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근데 이 자켓이랑 지금 다른 니트들은 어, 한번 재고 체크해볼게요. 아직은 여유가 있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요렇게 지금 같이 입어주시면 진짜, 어, 전 지금 저도 입으면서 <laughs> 이따 오후에 저도 학교 갈 때 뭐 입어야 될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딱 보니까 요렇게 그냥 입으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여기에다가 그냥 예쁜 뭐 지금 눈앞에 이 가방이 있으니까 이 가방을 들어볼게요. <laughs> 그냥 요렇게 가방 하나 들면 딱 그냥 학부모 모임 갈 때 괜찮지 않아요? 너무 막 스커트 막 그런 정장 같은 차림은 또 너무 꾸민 것 같고, 또 그러면 막 스커트에는 신발이며 뭐 이런 거 막 스타킹이며 다 신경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스커-, 스커트는 잘은 잘, 잘은 안 입거든요. 근데 요렇게 팬츠 셋업으로 같이 입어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스웨이드 이 팬츠를 입었을 때도 괜찮았고, 그리고 저희 서머 와이드 팬츠 있거든요. 핀턱 되게, 어, 넓게 잡힌 그런 그 팬츠 있는데, 그러니까 요것처럼 되게 와이드한 팬츠인데 요즘 그런 와이드 팬츠 제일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같이 입으셔도 좋고, 사실 제일 예쁜 거는 제, 제가 요 니트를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핏이 마음에 들어서 컬러를 네 가지나 했잖아요. 그래서 그 이유가 요거에다가 사실 데님 팬츠 하나만 딱 입어주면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그냥 데님 봄에다가, 봄에는 그냥 데님에다가 예쁜 니트 하나 딱 입는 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거 하나면 끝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입으면은 너무 예쁜데 지금 저희 데님이 안 나와가지고 제가 안 그래도 어제 오늘 라이브 때 입어보기 할 때 보여드리려고 공장 사장님한테 데님 샘플 하나만 먼저 주시면 안 되냐 안 그래도 여쭤봤어요. 근데 제작하는데 꼭 샘플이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못 뺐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다른 거 지금 저희 사무실에 있는 제 갖고 있는 다른 팬츠, 데님 팬츠랑이랑도 한번 입어볼게요. 그래서 그렇게 입어주시면은 제일 예뻐요. 팬츠 컬러는, 어, 팬츠 컬러는 지금 이거 그레이랑, 어, 네이비였나? 뭐 블랙이었나? 뭐 그런 이제 짙은 컬러랑 딱 기본 컬러 아이보리 요렇게 해가지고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바지 입고, 어, 네이비색도 사실 그레이 셋업으로 이렇게 입어주셔도 좋지만 네이비랑 이렇게 입어주시면 이거는 진짜 점퍼처럼, 네이비는 점퍼처럼 제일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저는 이렇게 네이비색 자켓에다가 네이비색 바지 입었다, 네이비색 그 뭐지 와이드 팬츠 같은 거 입었거든요. 그렇게도 한번 입어볼게요. 그쵸? 요렇게 그냥 그레이색에다가 팬츠에다가 요렇게 깔끔하게 입어도 예쁘죠? 그래서 요, 어, 팬츠는 뒤쪽에 포켓이 있고 옆쪽에는 포켓이 없어요. 옆쪽에 포켓이 있으면 이게 좀 얇은 원단이다 보니까 여기 그 주머니 있는데 좀 그 뭐지? 저는 이쪽에 주머니 있어서 여기가 좀 부해 보이는 게 싫거든요. 그래서 팬츠에 주머니를 잘 안 넣기는 해요. 그래서 특히 니트 팬츠 같은 경우에 네이비가 선명하게 예쁘죠. 저는 네이비가 그리고 원래 항상 그 요런 봄 같을 때는 네이비로 포인트를 주는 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좀 시원해 보이고 마린 룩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네이비를 좋아하기는 해요. 그리고 네이비는 어, 이렇게 흰 티에다가 네이비 입고 그냥 저희 크롭 팬츠 같은 거나 아니면은 데님 팬츠 같은 거 입어주시면은 되게 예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가디건들은 요렇고, 일단 여기에다가 제가 니트도 같이 한번 입어볼게요. 이 바지가 이런 뭐 와이드 팬츠 같은 거는 꼭 이거 니트 아니더라도 다 거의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런 팬츠들에다가 어, 지금 요 니트 대신에 요런 요 니트가 그냥 핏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 스트라이프에다가 어제도 그냥 크롭 팬츠 하나 입었잖아요. 그래서 요게 스몰 미디움 있는데 제가 지금 미디움 사이즈로 한번 입어볼까요? 스몰은 제가 계속 그 스트라이프 입었, 입었던 게 스몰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요게 지금 미디움 사이즈니까 제가 미디움으로 한번 입어볼게요. 빨리 입어보겠습니다. 음, 요렇게 relaxed 저희 니트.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저희가 스, 미디움 사이즈만 거의 남아있더라고요. 다 품절되고 그래가지고 스몰 사이즈를 지금 저희가 제작을 넣었어요. 그래서 pre-order 하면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일단 저희가 새로운 컬러랑 스몰 사이즈 지금 없는 것들 채워가, 채워 넣어서 어, 입고 되면은 그때 오픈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지금 요런 데님에다가 음. 아, 요렇게. 요렇게 그냥 하나 딱, 그쵸? 입어주시면은 예쁘죠? 아, new 컬러가 있어요. new 컬러가, 어, 약간 연한 그리스 같은 컬러랑 제가 이거를 입어보니까, 어, 제가 이 커, 이거를 거의 티셔츠처럼 제일 많이 입거든요. 저는 이거 사이즈가, 저는 사실 스몰 미디움 둘 다 입어가지고 제가 이게 지금 입고 있는 게 무슨 사이즈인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스몰이다. 근데 저는 이거 스몰 미디움 둘 다 입거든요. 지금처럼 약간 데님이 좀 짧은 경우에, 그러니까 데님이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로 올라올 때는 좀 짧게 입고, 그 다음에 약간, 어, 이런, 어, 뭐지? 저희 그 스트레이트 팬츠 같은 그런 크롭 팬츠 같은 거 입을 때는 제가 미디움 사이즈를 입어요. 근데 지금은 요거는 스몰이고, 어, 이 컬러는 어, 요거를 제가 입어보니까 핑크나 민트 같은 컬러도 너무 예쁜데 일단 기본 컬러를 티셔츠처럼 제일 많이 입게 되더라고요. 뭐 화이트도 그렇고 저는 그 이거 베이지 컬러도 되게 잘 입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약간 그런 뉴트럴한 어, 계열이 좀 손이 자주 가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요거 그리스 같은 컬러랑 하나를 뭐였지? 약간 연하늘빛.